우와! 오늘은 클럽 아이리스의 세 가지 아이템을 얻으러 갈 거야. 게임에 들어와서 앞으로 가면 사람들이 몰려 있을 거야. 왼쪽에 아이콘을 눌러서 춤을 추고 나의 춤을 다른 사람 4명이 따라 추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반대로 다른 사람 춤을 따라 춰도 되는데 춤추는 사람 1명, 따라 추는 사람 4명이 되면 아이템을 얻어. 춤을 추면서 나를 따라 춰달라고 했더니 비니 아이템을 얻었어. 이제 다음 아이템을 얻으러 가보자. 맵에 숨겨져 있는 4가지 알파벳을 얻으면 되는데 DJ가 있는 곳 옆에 계단 옆에 A가 있어. 이제 이쪽으로 가서 나무 뒤에 숨겨져 있는 O를 먹어주자. 이제 라운지로 내려가서 바로 오른쪽에 M을 먹어주면 돼. 이제 다시 나가서 VIP실로 올라가서 여기에서 왼쪽 소파 쪽으로 가서 R을 먹어주면 되는데 없다면 반대편으로 가보자. 이렇게 다 먹어주면 목걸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이제 마지막 아이템을 얻을 건데 아까 춤추던 장소로 돌아와서 이렇게 연기가 나면 황금공들이 떨어질 거야. 빠르게 3개만 먹어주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엄청 웃기게 생겼다. 다음에는 어떤 무료 아이템을 얻어볼까?